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삼십팔 주 임산부가 되었고 출산 가방은 삼십칠 주부터 싸기 시작했는데 이제 거의 다 싸가지고 한번 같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여기 적어둔 게 있어서 요걸 보면서 같이 설명드릴게요. 일단 저는 엄마 거, 아기 거, 아빠 거 이렇게 쌌고 병원에서 쓸 거, 조리원에서 쓸 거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베개. 베개를 챙길 건데요. 좀 유난이다 싶을 수도 있겠지만 집에서 쓰는 베개가 저한테 너무 잘 맞고 편해서 이제 저거를 가져가고 싶어가지고 병원이랑 조리원까지 합치면은 거의 삼 주 가까이 밖에서 자는 거잖아요. 그래서 챙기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챙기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충전기. 뭐 노트북 충전기나 핸드폰 충전기 요런 거 챙겨줄 거고요. 스킨케어, 화장품, 뭐 샤워용품 요런 거 어, 미리 챙길 수 있는 건 챙겼는데 입원 당일에 아침에 챙겨야 될 것들이 또 있어가지고 챙겨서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위생과 관련된 물건들을 또 챙길 건데요. 일단 첫 번째로 손톱깎이. 일단 손톱을 이제 젤 네일을 다 지우고 오라고 하셔서 젤 네일을 다 지우고 손톱도 짧게 깔-, 깎고 날카롭지 않게 다 갈고 했는데도 이제 거기서 지내다 보면은 손톱이 길잖아요. 그래서 손톱깎이를 챙겨야 되고 이제 가위, 가위를 같이 챙겼는데요. 요거를 왜 챙겨야 되냐면 맘스 안심 팬티를 가져갈 거예요. 이제 출산을 하고 나면 오로라는 이제 분비물처럼 나오는 게 있는데 패드를 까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요렇게 입는 형태가 더 편하다고 해서 그래서 가위로 이렇게 잘라줘야 돼가지고 두 개를 약간 세트처럼 챙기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맘스 안심 팬티는 저는 두 팩을 챙겼는데 두 팩, 두 팩도 충분하다고 들어가지고 만약에 더 필요하면 더 구매를 하겠지만 일단은 두 팩만 챙겼습니다. 요것도 이제 산모들 필수라고 하는 마이비데예요. 샤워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밑에를 씻어주는 것도 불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 마이비데를 챙겨서 청결하게 관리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물티슈랑 여행용 티슈인데요. 물티슈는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집에 있어서 챙겨줬고, 어, 여행용 티슈는 두루마리 휴지나 뭐 이런 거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제 제가 막 많이 움직일 수 없는 상황에서는 요런 거 옆에다가 두고 쓰면 편할 것 같아서 요것도 같이 챙겨줬습니다. 집에 있길래. 그 다음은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챙겼는데요. 아, 요거는 마스크를 좀 얇은 거 챙길까 하다가 아무래도 병원이기도 하고 제가 산모가 면역이 좀 많이 약해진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 독감이 유행이기도 하고 해서 그냥 케이에프 구십사로 좀 안심할 수 있게 챙겨보겠습니다. 요거는 오, 다섯 개 들어있는 건데 어, 이걸로 아마 병원에서 쓰고 하나 더 있어요. 총 이렇게 열 개를 챙길 건데 요거는 조리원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할 때 쓸 것 같아서 여분으로 챙겨봤습니다. 어, 이제 그 다음은 선택사항인데요. 뭔가 있으면 좋겠다 싶은 것들을 챙겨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짜잔, 폰 거치대입니다. 요거는 제가 작년에 또 수술할 일이 있었어서 병원에서 썼던 건데 너무 유용하더라고요. 누워있을 때 이제 핸드폰 보기도 좋고 아니면은 유튜브 같은 거 틀어두고 이제 티비처럼, 개인 티비처럼 <laughs> 보기도 좋고. 그래서 아마 수술하고 한 하루 이틀 정도는 못 움직인다고 해서 핸드폰 이제 들고 보고 이런 것도 좀 무리가 될까봐 요거는 챙겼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요건 멀티탭인데요. 멀티탭은 좀 줄이 긴 걸로 준비하는 게 좋다고 들어서 요것도 좀 줄이 길어요. 몇 미터인지 모르겠네. 따로 찾아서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사 구짜리고 줄도 넉넉하고 여기 콘센트도 넉넉한 멀티탭을 챙겨줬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종아리 마사지기입니다. 요거는 워낙 유명한 이제 플리오 제품이고 제가 임신 중기에 다리에 쥐가 진짜 많이 났었어요. 이게 종아리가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서 요 마사지기를 사서 사용을 했었는데 확실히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좀 있어서 구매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수술 후에도 요런 종아리 마사지기 쓰면 좋다고 들어서 요것도 챙겨줄 겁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일회용 젓가락, 숟가락 요렇게 챙겼는데요. 어, 요거는 왜 챙겼냐면 이제 남편이 같이 있는데 남편은 아마 병원 밥을 안 먹을 것 같아요. 집에 있는 반찬 싸가서 먹거나 아니면 시켜 먹거나 이럴 것 같은데 그럴 때마다 뭔가 일회용 수저가 있으면 편하겠다 싶어가지고 챙겨줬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디데이 달력인데요. 디데이 달력은 보통은 조리원에서 모자동실 할 때 뭐 사진 찍어주거나 할 때 많이 챙기시는데 병원에서부터 쓰고 싶었던 이유는 에스엔에스에서 어떤 분이 태어난 지 일 일차부터 면회하러 가서 그 유리창에 요렇게 같이 대고 애기 사진을 찍어준 걸 봤거든요. 첫날부터 이렇게 디데이를 남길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생각 같다 해서 병원에서도 요 디데이 달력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회복을 위한 아이템들도 있는데요.
짜잔! 요거는 손목 보호대랑 압박 스타킹이거든요. 이제 수술 후에 몸이 좀 안 좋잖아요. 그래서 뭐 혈전 방지를 위해서 압박 스타킹을 신고, 손목 보호를 위해서 손목 보호대를 하고 요런 게 좋다고 들어서 요것도 병원 짐에 챙겨가 줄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무압박 양말인데요. 출산 후에는 몸이 많이 붓는다고 해요. 그래서 양말도 좀 무압박, 무봉제 요런 걸로 많이 신는 것 같아서 저도 조리원에서까지 신으려고 네 켤레 구매해서 가져갑니다. 요거는 유축기 깔때기랑 호스인데요. 유축기를 만약에 쓸 수 있다 하면은 병원에서부터 좀 써서 젖을 돌게 하면은 젖몸살이나 이런 거를 좀 예방할 수 있다고 들어서 병원에서부터 쓸 수 있을까 싶어서 병원 짐에 같이 챙겨봤습니다. 병원에서 엄마 거는 요 정도 챙겼고요. 사실 아기 짐은 더 간단해요. 왜냐면은 아기는 신생아실에 있고 엄마 아빠는 면회만 갈 수 있는 시스템이어서 저희가 뭐 이렇게 돌보고 이럴 시간은 사실 없-, 많이 없어가지고 퇴원할 때 이제 필요한 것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아기를 입힐 옷들이에요. 사실 저희는 배냇저고리는 너무 짧게 입힌다고도 하고 계속 올라가서 말려 올라가서 불편하다고도 들어서 배냇 수트를 챙겼고요. 짜잔! 요렇게 생긴 배냇 수트를 챙겼습니다. 요게 에이치앤엠 수트고 일, 이 개월짜리 아기들이 입는 작은 사이즈의 배냇 수트인데 요거를 안에 입히고 겉에 요런 우주복을 입힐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도톰하게, 겨울이니까 조금 더 도톰한 재질로 되어 있어서 요걸 안에 입히고 겉에 요걸 입혀서 좀 따뜻하게 아기를 데리고 올 생각이고, 카시트를 태우려면 이제 다리가 있는 바지가 이렇게 길게 있는 형태가 좋다고 해서 요렇게 입힐 예정입니다. 요거는 이제 아기 보넷입니다. 모자인데 이렇게 씌워주는 거거든요. 너무 조그맣죠? 따로 구매하진 않았고 친구가 이제 물려준 건데 주변에서 물려준 모자들 중에서 제일 작은 사이즈로 한번 챙겨봤어요. 딱 신생아 때만 쓸 것 같아서 딱 요 사이즈로 요렇게 씌울 겁니다. 그 다음에 겨울이니까 겉싸개! 겉싸개를 하나 챙겼어요. 요것도 구매한 건 아니고 제 친구가 이제 산부인과에서 받은 출산 <laughs> 선물인데 저희 병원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냥 뭐 아무거나 쓰면 어때 해가지고 받아왔고, 저희 병원에서도 속싸개랑 겉싸개를 선물로 준다고 들었는데 퇴원 당일에 받다 보니까 세탁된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미리 물려받아서 세탁된 걸로 가져가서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병원에서의 아기 짐은 요 정도가 될 것 같고, 이제 아빠 짐은 저희 병원은 보호자 친구가 제공이 안 돼요. 그래서 깔고 덮을 거, 베개 요 정도 챙겨갈 것 같고, 나머지는 제 거 챙긴 거에서 같이 사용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조리원에서 쓸 것들을 소개를 시켜드리면 일단 엄마 거 속옷! 속옷을 챙겨야 돼요. 저는 이제 팬티를 두 종류로 챙겨갈 건데 수술을 하신 분들은 이제 배를 덮는 형태가 좋다고 해요. 근데 저는 배를 안 덮는 형태를 더 잘 입었어가지고 뭐가 더 맞을지 몰라서 배 덮는 거, 안 덮는 거 요렇게 가져갈 거고, 수유 브라 같은 거 챙기면 좋은데 저는 수유 패드를 챙길 거니까 그냥 편한 속옷을 챙기려고 합니다. 이제 안에 수유 패드를 덧대서 사용할 거고, 혹시나 수유 브라가 필요할 것 같다라고 느껴지면은 조리원에서 추가 구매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텀블러, 뭐 다들 많이 쓰시는 스탠리 건데요. 요걸 챙긴 이유는 제가 원래 텀블러를 잘 안 쓰는데 그 이유가 어쨌든 컵처럼 뭔가 매번 떠마실 때마다 설거지를 해야 되고 이러, 이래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서 고민을 하다가 아예 그냥 하루 종일 마실 수 있는 큰 사이즈를 가져가면 설거지를 <laughs> 조금 덜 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거는 스탠리에서 일 리터 넘는 거 구매를 해가지고 가져가려고 합니다. 텀블러를 꼭 챙기셔야 되는 이유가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오로 배출이나 뭐 자궁수축이나 이런 거에 산모 회복에 좋다고 들어서 저렇게 컵이나 텀블러는 꼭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텀블러를 챙기니까 뭘 챙겨야 되겠어요? 설거지를 <laughs> 해줘야 되니까 짜잔! 요런 게 있더라고요. 한장 수세미인데 요렇게 물티슈처럼 생겼거든요. 근데 요거를 하나 이렇게 뽑아가지고 물을 묻혀서 설거지를 해, 하고 이렇게 버리는, 너무 편하지 않나요? 요거는 과일, 채소 같이 세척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나 뭐 조리원에서 과일 먹을 때나 이럴 때 과일 씻는 용도로도 사용하게 될 것 같고, 만약에 남으면은 나중에 여행용이나 뭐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아요. 너무 꿀템. 그 다음은 이런 생리대를 챙겼는데요. 요거는 제가 임신 전에 쓰던 생리대들이고, 요거는 입는 오버나이트, 요거는 그냥 대형 붙이는 거 요렇게 챙겼고요. 오히려 맘스 안심 팬티보다 이렇게 입는 오버나이트 큰 사이즈를 더 잘 사용하신 분들이 많다고 해서 요것도 약간 여분으로 가져가 보려고 하고, 뭐 이렇게 대형이나 중형을 이제 따로 챙겨서 오로 양이 줄어들면은 이렇게 붙이는 형태로 사용하는 게 훨씬 편하잖아요. 입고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덜 답답하고 이러니까 좀 작은 사이즈도 챙기면 좋다고 해서 일단 대형까지 챙겨봤고, 더 줄어들면은 중형을 사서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조리원에서 쓸 걸로 좀 많이 챙겨봤는데 이게 사실 사람마다 다 이제 전량이 다르고 어떤 분은 막 옷이 다 젖을 만큼 양이 많다, 어떤 분은 하나도 안 썼다 이럴 만큼 이제 차이가 좀 있는 부분이라서 저도 고민을 하다가 선물이나 사은품으로 많이 받은 게 있어서 그냥 일단 있는 거는 다 챙겨봤어요. 혹시나 제가 뭐 수유패드를 쓸 정도로 전량이 많이 안 나와도 이제 젖몸살이나 이럴 때 요거를 물에 적셔서 가슴에 팩처럼 올려주면은 이제 찜질 효과가 있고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서 우선은 다 챙겨봤습니다. 요거는 진짜 꼭 꼭 꼭 챙겨야 되잖아요. 소독 티슈입니다. 그린핑거 거를 제일 많이 쓰길래 저도 그냥 그린핑거 거를 구매를 했고 한 팩을 챙겼어요. 근데 뭐 더 필요하면은 남편한테 집에서 더 갖다 달라고 할 것 같긴 한데 이미 뭐 거기서도 소독이 잘 되어 있는 제품들, 세탁이 잘 되어 있는 제품들로 제공을 해주신다고 들어서 저는 그냥 제 위생, 제가 더러우면 안 되니까 아기를 만지기 전에 뭐 이렇게 손을 닦는다거나 핸드폰을 닦는다거나 모자동실 전에 좀 침대를 미리 닦아놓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잘 사용하게 될 것 같아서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것도 많이 쓰시잖아요. 저는 란시노 크림 하나만 챙겼고요. 뭐 비판텐이랑 두 개 다 챙기시는 분들도 계신데 요거는 만약에 이제 유두에 바른다 하면은 안 닦아내고 아기가 빨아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닦겠지만 그만큼 뭐 안전하다는 거 아닐까 해가지고 요걸로 챙겨봤습니다. 엄마의 회복을 위한 아이템들을 좀 챙겨봤는데요. 일단 요렇게 영양제를 챙겼습니다. 요건 제가 먹는 철분이고 비타민 디, 유산균이에요. 어, 뭐 칼슘도 챙기면 좋다고 들어서 여기에 칼슘을 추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철분은 진짜 무조건 필수. 그리고 혹시나 변비가 올 수도 있으니까 <laughs> 유산균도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 요거는 산후복대예요. 임신하신 분들은 갈비뼈가 이렇게 벌어지고 복직근 이개라고 해서 이제 근육이 이제 벌어지면서 뭔가 흉통이 넓어지고 이제 배통이 커지는 그런 슬픈 <laughs> 일들을 겪잖아요. 그래서 요런 산후복대를 착용하면 도움을 많이 받는다고 들어서 요것도 필수품으로 챙겨줬습니다. 병원에서 이제 주기도 하는데 그거는 아무래도 좀 잡아주는 게 약하다고 들어서 따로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아까 병원 짐에서 챙겼던 이제 손목보호대나 압박 스타킹도 조리원 가서도 잘 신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꼭 빠뜨리면 안 되는 게 이제 튼살 크림, 튼살 오일인데요. 보통은 애기 낳으면 이제 그만 발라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제 자궁이 수축하고 이제 배가 들어가면서도 많이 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꾸준히 발라주려고 튼살 크림을 챙겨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기 거예요, 이제. 요거는 건티슈. 건티슈는 가제손수건 대신 써도 되고 아니면 이게 물을 묻혀서 이제 물티슈 대용으로 써도 되는데 물티슈보다 건티슈를 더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뭔가 손수건 대용이나 아니면은 아기 닦아줄 때나 이렇게 쓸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챙겨봤고요. 요 정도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은 이제 초점책인데요. 요거는 책은 아니고 이렇게 카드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저도 처음에 요 그림을 보고 어, 뭔가 되게 <laughs> 예술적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이런 예술 작품들을 진짜 실제로 그려놓은 것들도 있고 요 뒤에도 이렇게 흑백이에요. 책들은 뭔가 이렇게 병풍처럼 짜라락 하는데 요거는 카드는 착착착착 해서 침대 옆에 이렇게 세워두면 될 것 같고 꼭 필요한 제품이라고 들어서 챙겨봤어요. 온습도계인데요. 요거는 마더케이 거고 그냥 딱 사이즈가 되게 작은데 시간이랑 이렇게 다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직관적으로 보기 편한 것 같아서 요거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기 영양제인데요. 유산균이랑 비타민 디 같이 든 걸로 보통 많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유산균이랑 비타민 디 같이 든 걸로 준비를 했고 요런 거는 이제 조리원에 갖다 드리면은 챙겨서 먹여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챙겨봤고 아기 먹일 분유예요. 이거는 초반에는 아마 초유가 나온다면 초유랑 조리원에서 먹이는 분유랑 혼합수유를 하다가 조리원 나올 때쯤 돼서는 제가 먹이고 싶은 분유로 바꿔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고른 분유는 레벤짠. 이름이 좀 어렵죠. 분유 공부하다가 알게 된 브랜드인데 성분도 너무 좋고 아기들도 잘 먹고 배알이라든지 그런 게 없다고 해가지고 요걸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네, 요렇게 챙겨볼 예정이고요. 출산 가방을 간단하게 싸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도저히 그게 안 되고 어쨌든 삼 주라는 시간 동안 집이 아닌 다른 곳에서 지내야 되는데 멀쩡한 몸으로 지내는 게 아니라 환자의 몸으로 아기와 지내는 <laughs> 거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짐이 많을 수밖에 없고 필요한 게 생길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챙겨가시는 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하시는 건지 궁금한데 저는 뭔가 뭐 더 필요하면은 더 사야지 아니면은 가서 필요하면 더 챙겨와야지 싶은 것들을 뺐는데도 이 정도가 되겠던 것 같아요. 제 영상을 참고하고 가방을 싸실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서 밑에 제가 어떤 거를 챙겼는지 따로 또 정리해서 올려둘게요. 그럼 저는 이제 이틀 뒤에 입원을 하고 삼 일 뒤에 아기를 만납니다. 또 출산을 하고 병원이랑 조리원에서 생활을 하면서 어떤 거 잘 썼다, 어떤 거는 굳이 필요 없었다 이런 것도 나중에 정리해보는 영상을 올릴 수 있다면 올려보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